혹시 강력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동시에 원하는 게이머신가요? 그렇다면 레노버 IdeaPad Gaming 3 노트북이 여러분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노트북은 15.6인치 FHD IPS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AMD 라이젠 5 5500H 프로세서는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며 지포스 RTX 2050 그래픽카드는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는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16GB RAM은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부드러운 사용감을 보장하며 1TB PCIe SSD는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레노버 IdeaPad Gaming 3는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지금 이 노트북을 선택하여 게임의 세계로 뛰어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